낯선 형태의 비행체가 상공을 가로지르며 유유히 비행합니다. 곧이어 우리 군의 전투기가 뒤따르고 공격용 헬리콥터도 추격합니다. 먼저 포착된 한 대는 경기도 김포와 파주 사이 한강 중립수역으로 진입해 서울 북부 지역까지 직진한 후 북한으로 돌아갔습니다. 나머지 네 대는 인천 강화도 지역에서 활동하다가 서쪽으로 움직이면서 항적이 끊겼습니다.
북한의 계속되는 미사일 발사, 군사 정찰 위성 개발, 칠 차 핵실험 가능성 등 전략적 도발에 국내외의 이목이 쏠려있는 시점. 북한 무인기의 우리 영공 침범, 그것도 서울 영공까지. 이것은 전략적 도발에 관심이 집중된 틈을 노린 재래식 도발입니다. 이른바 성동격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동격서란 동쪽을 치는 척하다가 서쪽을 치는 전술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어느 것이 성동이고 격서일까요? 미사일 발사 등 전략 도발이 성동이고 무인기 침공이 진짜 도발인 격서일까요? 아니면 무인기 도발은 성동에 불과하고 진짜 도발인 격서는 따로 있는 것일까요? 결론적으로 무인기 도발은 성동에 불과하며 북한이 노리는 진짜 도발은 따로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무인기 도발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예상되는 다양한 격서에 대비할 필요가 있다 하겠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불태이기 때문입니다.